해외 각지에서 일하고 있는 CIA 첩보 요원. 그런데 <목소리> 각자의 임무를 수행 중이던 이들은 어떤 이들에 의해 납치돼 결국 사살되고 맙니다. 그리고 CIA 요원 레너드는 목이 잘린 동료를 맞닥뜨리게 됩니다. <목소리> 5년 후, 러시아의 모스크바 모델 에이전시 존은 시장에서 주인공 안나를 발견하고 그녀에게 모델 일을 제안하게 됩니다. Honestly, I'm interested in you. I'm a scout for a modeling agency in Paris. magnifique. 그렇게 안나는 프랑스 파리로 떠나게 되고 새 숙소에서 지내게 되죠. Paris, welcome to your new home. How are you? Good. I've already put your photo out there and people are going crazy about you. Welcome to your new home This is the dining room and the salon with Patron Sonia Hi And this is Maud Hi Hi 안나는 안나엠이란 활동명으로 모델 데뷔를 하게 됩니다 Get out Now It's okay 타고난 외모와 끼로 성공적으로 화보 촬영을 마친 안나. 안나는 모델 에이전시 주주들이 모인 파티를 가게 됩니다. Who's she over there? Anna M. Allow me to introduce Oleg Filenko. A c o m p a t r i o t of yours and one of our partners in the firm. Hi, a minor partner. If I invited you to dinner. 이곳에서 만난 주주 올렉과 만나게 되는 안나. 하지만 안나는 원래 그래. 잘 알지 못했기에 쉽게 마음을 열어 주지 않는 듯합니다. 아이크, what is your job, sweetheart? I v e told you I'm an i m p o r t e x p o r t It's boring. Occasionally some weapons. Syria, Libya, Somalia. Want proof? There it is. Give me a minute. 그런데 원래의 정체를 밝히자. 돌변한 안나. 안나는 필요 물품을 챙기고 유유히 이곳을 빠져나가게 됩니다. 심지어 그녀의 대역까지 있었죠. 그녀는 순식간에 변신한 뒤 감시 카메라의 메모리까지 빼고 그곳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안나는 최정의 KGB 요원이었죠. 결국, CIA 요원, sorry i didn't introduce myself i'm agent leonard miller i'm in paris on assignment vegetable seller in moscow the top flight model in what six months what was the nature of your relationship with oleg phil and he's a partner in the agency and i bump into him from time to time oleg well, died on tuesday 27th in the presidential suite at Lamar. you left the hotel at 2.23 see 안나의 연기로 l i a t to me? Yeah, I knew like w 불과 t 개 h 전 t 나는 a 등 t f 을 c 지 i 했다는 a 유로 e n f u c k g b 요원이 되지 못할 뻔했습니다 하지만 y o o k g b 요원으로 n 탁한다고 말하게 되죠 n y When you're done, grab his phone, come out the back door. We'll be waiting with the car. You have five minutes. 그렇게 암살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한 레스토랑에 들어가는 안나. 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 o 그럼에도 5분만에 이들 모두를 제압한 안나 그렇게 안나는 본부로 복귀하고 정식 KGB 요원으로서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고마워 그리고 6개월 후 모델 캐스팅부터 안나가 올렉을 암살하기까지 이 모든 과정이 KGB에 의해 계획된 것이었습니다. 어느 아이 네. How s it going? He's showing her around. 모델로 잠입한 KGB 요원 안나는 일거수일투족 모두 올가에게 보고하면서까지 말이죠. 그렇게 모델로 취직한 안나의 이중 생활이 시작됩니다. CIA 수사망에서 벗어나기 위해 모델로 활동하면서 KGB 요원으로서도 몰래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Good. Very nice. 여느 때와 같이 화보를 찍고 있는 안나. 한 yes! yes! oh you know right? no okay? 시간이면 끝난다는 촬영이 5시간이나 지나고. Hello. Yes. 모델에게 포즈를 유지시키며 작업 중. 여유롭게 사적인 전화를 하기까지 하는 사진작가. 그러고 oh Smile, give me your best smile. That's him, 안나는 이곳에서 나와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계획된 장소로 도착하게 됩니다. Bring me the attaché case, keys, documents, and the fingerprint. Any questions? Which room? May I use the bathroom? Yes, but hurry. Uh, 프로답게 안나는 임무를 처리하는 듯 싶었으나. You were in there 12 minutes. Oh, he wasn't very cooperative. Oh, you idiot, didn't you read the memo? Yeah, I've read it. So, where's his fucking index finger? Why are you still here? Come. Here. 그런데, Rest, recuperate, get over this, whatever this is. In five years, you're free to go. 과연 안나는 약속받은 자유를 얻을 수 있을까요? 이 영화는 릭배송 감독의 영화입니다. 릭배송 감독은 주로 과거의 상처를 안고 있거나 복잡한 성격의 주인공을 만들어 주변인과 얽히고 설키는 스토리를 만들어내고 이를 스피드감 있게 연출하는데 탁월한 감독입니다. 이러한 그의 특기를 반영한 영화가 바로 니키타, 레옹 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들은 공통적으로 킬러라는 소재가 쓰이며 영화의 주제는 사랑, 자유의 맥락에서 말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 영화들의 주인공은 사회로부터 소외된 비주류적 인물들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맥락을 같이 하는 영화가 바로 이 영화 안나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이 영화의 주인공 안나 또한 사회에서 비주류로 취급받는 밑바닥 인생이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녀 또한 사랑 그리고 무엇보다 자유를 갈망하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이 영화의 전개는 악역이라든지 대항자라든지 최종 보스를 처리하기 위해 나아가는 것이 아닌 주인공 안나의 심리와 과거의 초점이 맞춰진 영화라고 볼수 있습니다. 이도 그런 것이 이 영화는 안나가 처리하는 타겟들의 특징이나 조지, 그들의 행위들을 구체적으로 드러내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영화 후반부에 갈수록 이들의 죽음은 생략되다시피 이야기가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안나의 대항자는 CIA 혹은 더 나아가 KGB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모호한 대항자의 설정은 더욱 긴박한 스토리 전개를 만들어내는데요. 끊임없이 이 영화를 보는 관객들의 혼란을 가중시켜 그 누구도 쉽게 믿지 못하는 효과를 불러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안나의 편인 줄만 알았던 KGB가 어느 순간 등을 돌리는 모습은 더더욱 긴장을 배가시키는 대표적인 요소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영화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으로는 바로 이야기 구조에 있습니다. 영화의 전개가 시간의 흐름대로 전개되는 것이 아닌 과거와 현재로 왔다 갔다 하며 이야기가 전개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영화의 관람 포인트는 안나의 심리뿐만 아니라 영화의 복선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쩌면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 영화의 인물들이 했던 사소한 행위들은 어떤 사건의 결정적인 복선으로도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또이 영화엔 모델이자 배우인 사샤 로스가 등장하는데요. 178cm의 장신에서 뿜어져 나오는 시원시원한 액션과 여러 모습을 소화한 다채로운 그녀의 모습은 상당히 매력적이까지 보입니다. 이러한 주인공의 매력과 더불어 배우 루크 에반스와 킬리엄 머피의 훌륭한 연기도 이 영화의 관람 포인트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영화 안나였습니다.